곧이어 도착한 혜성 씨도 세트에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동하 씨 이번 사이버 분위기의 세트가 마음에 드는지 촬영 전 장난을 치고요. 혜성 씨도 뒤질세라 망치를 들고 장난을 칩니다. 전진 씨와 에릭 씨도 음악이 흘러나오자 특유의 장난기가 발동을 했는데요. 전진 씨 뮤직비디오 세트를 이용해 아주 특이하고도 엽기적인 장난을 쳤습니다. 뮤직비디오 촬영에 들어가기 전 신화 멤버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네, 오늘 어떤 촬영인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뭐가 날라가죠?
네, 오늘 Wild Eyes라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후속곡으로 선택된 Wild Eyes. 그래서 세트를 보시면요, 보다시피 이 Hey Come On과는 사뭇 다른 약간 와일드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어머. 네.
그리고 약간 cybertic하고 약간
네. 조브래요.
아유.
아방가르드는 아닌가요?
막 줘보래요.
이번 뮤직비디오는요, 저희 Only One 찍어주셨던 그 이도환 감독님께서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이도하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깜짝깜짝 놀랄 만한 그런 정말 초현실적인 그런 그 촬영 기법이 있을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눈여겨봐 주십시오.
후속곡 Wild Eyes가 어떤 곡인지.
네, Wild Eyes는요, 일단 영진이 형, 그러니까 유영진 씨가 저희가 이 친구들 진짜 저희가 일본 갔다 온 뒤로 이렇게 자유분방해졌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일본 도 역시 힘을 받아서 열심히 공연을 보여드립니다. 일본에 계신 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면은 그런 아니.
자, 다시 하자.
Wild Eyes, 자, Wild Eyes가 어떤 곡인지 설명을 해드려야 된대요.
자, 애들아, 시작.
네, Wild Eyes라는 노래는요, 여러분들이 흔히들 알고 계시는 트리플이라는 음악이에요. 흔히들 뭐 데스티니 차일드나 TLC가 많이 했던 장르인데요. 이번에 유영진 씨가 더욱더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게 조리를 또 잘하셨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로는 의자를 놓고 추는 춤을 여러분 기억하실 텐데 바로 그 노래입니다.
네. 저희 어머니도 의자왕과 삼천궁녀를 많이 기억하시더라고요.
예.
저희가 의외로 쉽게 쉽게 하는 안무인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너무 그러니까 이펙트가 강해가지고 크게 크게 하는 동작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르쳐도 되냐고요? 의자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의자를 해드릴게요.
자, 의자가 있잖아요. 의자가 있으면
맨 마지막에 의자 위로 올라가는
<laughs> 의자 올라가는 거.
안돼, 안돼.
Wild Eyes의 컨셉은요. 일단 저희의 Hey Come On 뮤직비디오는 좀 틀리게 안무와 립싱크 구성이죠. Hey Come On이 이번에는 좀 이미지 컷도 많이 들어가고 또 저희들의 그런 약간의 연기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제 예, 조금 말씀 조금 드리자면 좀 에일리언처럼 변하는 장면도 있고, 아, 네.
표정 연기 뭐 이런. 아, 끝났다 우리.
네.
아, 뭐야.
신화 이번 뮤직비디오는 Wild Eyes라는 노래 제목에 맞게 멤버들의 와일드한 모습을 컨셉으로 하는 만큼 멤버들의 노출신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는 뭐 몸 좋은 우리 동하 씨나 뭐 진희 씨 뭐 그렇게 많은 그런 육체적인 그런 근육이 나오긴 나오는데 화면상으로 나오는데 거기에 정말 독특한 촬영 기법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가요발전소에서는 신화의 화보집을 최초 공개하며 신화 멤버들에게 직접 화보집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그럼 화보집이 발매된 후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 들어봤습니다.
많이들 오빠들 영상집 낸다 그랬는데 왜 누드집을 내셨어요? 이렇게 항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좀 저희는 또 누드집이라고 얘기했다가 누드집도 아니네 이렇게 얘기하실까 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많이들 좋은 반응 얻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뭐 저희를 뭐 누드집으로 저희를 볼 게 아니라 저희 뮤직비디오나 저희 음악으로 저희를 봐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더 짙게 듭니다.
지난달 24일 Hey Come On을 선보이며 일본 쇼케이스를 성공적으로 마친 신화에게 후속곡 Wild Eyes로 Hey Come On만큼의 사랑을 받을 자신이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사실 Hey Come On보다 저희는 Wild Eyes라는 노래를 더 좋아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자신이 있고요. 앞으로 뭐 여러분이 기대해 주시면 무대에서나 화면으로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Hey Come On보다 Wild Eyes에서 저희 신화의 색깔이 더 짙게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오늘 순위 프로 나왔었잖아요.
아쉽게도 1위를 못했지만 그래도 SS 분들이 1등을 해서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저희는 뭐 1위 하는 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저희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늘고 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게 정말 좋고요. 아, 기분이 좋아요.
1위 연연하지 않으신다 그러셨는데요. 왜 무대 뒤에서 아까 우셨어요?
그게 눈에 연기가 들어가는 바람에
제가 알기로는 연기가 없었습니다.
그게 바로 저의 연기였습니다. 네, 가요발전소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이렇게 또 오늘도 그렇고 또 늦은 시간까지 또 촬영을 하고 내일도 촬영하고 한 3일 동안 할 텐데요. Wild Eyes라는 노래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텐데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Hey Come On에 못지않도록 파워풀한 무대와 그리고 멋진 노래로 그리고 멤버들의 각자 정말 뚜렷한 개성과 그 넘치는 그걸로 <laughs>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가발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쭉 계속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안 나오더라도 <laughs> 가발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틈나는 대로 또 스튜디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가요발전소에서는 오늘 신화의 Wild Eyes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소식을 전해드린 데 이어 내일 더 자세한 소식을 담은 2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화 멤버들의 더욱 와일드한 모습을 만날 수 있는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소식 2탄 여러분의 많은 기대 바랍니다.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가 없어. 지워졌어 예전의 나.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상상할 수 없던 나의 모습을.
You need a true rough, rugged type figure. Here I be holding the key, gotta be me.